별들도 싫다 해도 언덕 조각이 찍고 다시 밭에다 길싸움해도 밤새기 보면서 새들이 우는 속을 알아보려. 사랑은 구산을 바람 속에 혼자 지키려고 동호야 우지 마라. 오빠가 있다. 나갈 길 오는 지켜라. 우리 아버지 장구 치죠. 장구 치죠. 장구. 장구 치죠. 장구. 대전 던질 수도 없는 줄 부족해 너희 이 밤도 저물면 뜸스거리를 해질라는 정설의 기대요. 어린이날 장아 오시겠어. 자, 여기서 하고 나도 한 번만 그런 거. 오라버니 장구 계속 쳐. 괜찮아요. 계속 치세요. 저대진 여기까지도 드리고 한번 드려봐. 자, 가자. 여기서 여기까지도 드려. <laughs> 여기까지가 뻣뻣해가지고 잘 안 쳐지더라. 자, 한번 갑시다. 가자. 큐! 사랑이 나를 울리기 전에 눈물이 나를 가두기 전에 떠나야 해, 잊어야 해, 여기서 돌아가야 해. 아직도 못다운 말이 너무도 많은데 이대로 지워야 해. 돌아가면 이제는 당신인 거야. 당신이 나를 못 버린다니 내 한 장도 떠날 수밖에. 잘한다. 사랑이 나를 울리기 전에 눈물이 나를 가두기 전에 떠나야 해, 잊어야 해, 여기서 돌아가야 해. 아직도 못다운 말이 너무도 많은데 이대로 지워야 하나. 미련 같은 건 이제는 사치인 거야. 당신이 나를 못 버린다니 내가 먼저 떠날 수밖에. 당신이 나를 못 버린다니 내가 먼저 떠날 수밖에. 아유, 고마워요. 나는 언니가 노란 거 주는 거 잊어버린 줄 알았어. 잊어버린 줄 알았어. <laughs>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아유, 저기 우리 영심아 팬클럽 지기님 안 오셨죠? 우리 총무님 한번 와보실래요? 총무님 잠깐만 와보실래요? 오늘 특별한 이벤트가 있으시다고? 이벤트가 특별히 있으시다고 그래서 제가 잠깐만 모셔봤는데, 예, 이벤트 카페 왜 공항 같은데 보면은 몇 회째 뭐 110번째 들어오는 회원한테 선물 주시고 아마 이런 이벤트가 있잖아요. 그래서 영심아 팬클럽 오늘 아마 이벤트, 이야, 이거 누가 맞췄어요? 야, 멋있다. 예. 영심 뭐라고 써있어요? 영심아 팬클럽 봐봐. 한번 써봐요. 한번 요거를 한번 볼게요. 영심아 팬클럽 이벤트 선물 증정. 어머, 금일봉 금 두 돈이에요? 뭐? 이거 어떤 분한테 드리냐고 오늘 이벤트가 있다고 제가 살짝 물어보긴 했어요. 그랬더니 11,111명 우리 회원 당첨되신 분, 그때 딱 그 수에 당첨되신 분 이렇게 이벤트를 아마 카페에서 하셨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어떤 분이에요? 어떤 분? 만덕이님! 만덕이님이세요. 와, 진짜 땡겨보셨네. 감사합니다. 이쪽으로 와보세요. 이쪽으로 와보세요. 이쪽으로 와보세요. 오늘 금 두 돈 타시네. 어떻게 혹시 여기 어떻게 알고 그냥 들어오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거예요?
예. 총무님 또 많은 또 힌트 좀 주세요.
힌트 줬다고 말하면 안 되지. <laughs> 그래서 우리 12,200 아니 22,220번째 또 해가지고 그때 따라서 뭐 또 금도 드리고 선물도 드린다고 해서 이렇게 카페에서 이벤트를 좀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당첨되신 우리 만덕이님께 금이면 우리 총무님 일로 올라보세요. 총무님 주셔야지. 저는 카페하고 관련이 없으니까 우리 총무님께서 한번 전달 좀 한번 해주세요. 우리 영심아 품바 우리 팬클럽 영심아 품박 아니고 영심아 각설이 영심아 이래야 되는데 너무나 감사합니다. 근데 금 두 돈이 이렇게 커요? 금 두, 아, 반주도 하나 넣었다 그러네. 반주도.
제가 한 말씀 감사합니다. 우리 제가 품바영에도 가입한 지는 얼마 안 됐고 첫 번째로 여기 이제 가입을 했는데 제가 이렇게 큰 행운을 얻게 돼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사실 이거 그동안에 쭉 봤는데 우리 총무님이 고생을 너무 하시는 걸 내가 많이 봤기 때문에 제가 사실 이 선물로 이게 후원으로 제가 이 맡기겠습니다. 총무님한테.
이 금 두 돈을 총무님 놔줄 생각은 없고? <laughs> 우리 총무님께 어쩜 게 마음씨도 고우신가 모르겠네. 아니에요. 이건 우리 카페에서 선물 드린 거니까, 예, 받아주시고 또 이거 받았으니까 반주 하나 사주면 되지. 너무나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주시고요. 사람이 살아가면서 이렇게 뜻밖의 행운도 가끔도 또 있네요. 예, 너무나 고맙습니다. 늘 항상, 예, 진짜 영심아 우리 각설이 응원하겠다고 좀 키워보겠다고 우리 회원들께서 진짜 발벗고 나섰는데 크지 못하고 제자리에서 늘 안주하고 있는 영심아가 참 딱하기도 하고 한심하기도 하고 저도 그렇습니다. 그러나 저는 1등보다도 1등 자리는 참 힘든 것 같아서 중간 자리가 저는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마음 편하고. 그래서 그냥 열심히 행운의 열쇠다. 어휴, 너무 감사합니다. 예쁘네. 예뻐요. 이야, 좋겠어요. 예. 이 행운의 열쇠로 늘 건강을 열으셔도 웃음을 이루셔도 되고 행복을 열으셔도 되고 늘 좋은 일만 있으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열심히 하는 각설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영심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회원분들 고맙습니다. 그리고 우리 만덕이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좋으시겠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저기 우리 저기 곤지암 사장님 한번 잠깐만 모셔볼게요. 예. 이리 와보세요. 곤지암 사장님. 여기 곤지암 사장님 노래를 너무나 잘하십니다. 저의 각설이 첫사랑이기도 한 우리 곤지암 사장님. 아미새로 인연을 맺어서 여지까지 벌써 이제 7년 8년을 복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마음 편치 않고 우리 각설이들 사랑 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요. 오늘 마지막 마이크는 우리 곤지암 사장님 노래 한 곡 청해 들으면서 자, 오늘 마지막 마칠까 합니다. 혹시 노래 한 곡 가능할까요?
아미새?
아니, 이거 주라 그랬어. 받아가지고 가라.
아름답고 인생 아미새 당신
갖다 주고 와. 저기 있어.
여자 한두명 하시고 어머니 몸에 다가서면 멀어지는 아름다운 인생 아미새 아미새 아미새가 나를 울린다. 신기로운 사랑인가 아미새야 아미새야. 미웠어 아미새 아미새 당신 남자의 약한 마음 그녀는 안다고 말만 하면 눈물 흘리네. 돌아가는 마음을 주는 아름다운 인생 아미새 아미새 아미새가 나를 울린다. 신기로운 사랑인가 아미새야 아미새야 아미새 아미새 아미새가 나를 울린다. 신기로운 사랑인가 아미새야 아미새야. 야, 갑자기.
이게 바로 이벤트인 거예요. 자, 오늘 토요일 저녁 행복한 시간 좀 보내시기 바라면서 저희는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딴 데도 하는데 이게 감사합니다. 왜 우리 끊어야 되는 거야? 어? 저 다 하고 있잖아. 근데 뭐 노래하고 있는데 뭐 끊으라고 난리요. 예. 아, 예. 그래서 혹시라도 지금 뭐 이 소음 듣고 또 혹시 불편해 하시는 분들도 계실지 모르니까 한 명이 싫어해도 어쩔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